트레이딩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하셔서 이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강프로가 준비한 코인 솔라입니다. 어, 솔라인데 수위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수위 코인 제가 언제 소개시켜드렸죠? 오 일 전에, 오 일 전에 올려드렸던 이 코인입니다. 이제 구백삼 원 여 자리에서 일단 나갔어요. 일단 나갔고, 일단 단톡방에 나갔습니다. 아, 단톡방에 매수 추천 나갔고, 일단은 어디까지 올랐냐? 어디까지 올랐냐? 지금 십, 어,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일단 오르기 전에 항상 강프로 오르기 전에 이렇게 알에스아이 하단, 알에스아이 하단에서 잡아드렸다는 거, 오르기 전에 이렇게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이 번 눌러주시면 아주 수익 매일매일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니까, 어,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무료로 진행하니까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수익 좀 보셨으면 좋겠고, 추가 타점 계속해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일 차 매도 오늘 나갔어요. 일 차 매도 오늘 나갔고, 이 차 매도 자리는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솔라 보도록 할게요. 어, 솔라도 추천 코인이죠. 어, 솔라도 추천 코인인데 움직임이 좋습니다. 어, 좋은 움직임을 띠고 있어요. 저희 이제 강프로 무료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어, 지지 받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강프로가 가장, 어, 좋아하는 이런 움직임, 알에스아이상 이렇게 상승 divergence를 띠고 있는 이런 움직임에서 추천이 나갔다는 거. 지금 몇 프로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시냐 하면은, 자, 좀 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유월 십오일 날 저희 강프로 단톡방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나갔죠. 어, 사백십육 원, 사백십육 원짜리 지지받는 거 보고 여기서 들어가자 했어요. 여기서 지지받는 거 지금 십삼 퍼센트 이상. 지금 이번 달 솔라까지 해가지고 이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어, 이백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강프로 무료로 또 이렇게 재능 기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저희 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많이들, 어, 들어오셔서 같이 이렇게 좀 수익 좀 보고, 어, 이렇게, 어, 살림살이 많이 좀 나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좀, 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일단 이백일선, 이백, 파란 선 이백일선입니다. 이백일선이 다 첫 터치를 한 모습인데 다 이런 자리들에서 나간다고. 지금 이런, 지금 이렇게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 올라가지고 있는데 얘네들도 못 가더라도 이런 자리는 가야 된다고. 여-, 이런 자리를 뚫어주면 과매수분까지 가는 거라고. 지금 충분히 수익이 나고 있고, 어, 추가적인 움직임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어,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솔라, 어, 솔라도 타점, 어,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도 잡아드립니다. 어, 잡아드리고, 그리고 물린 코인들, 어, 이런 코인들도 제가 잡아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제가 뭐 물리신 분들도 물탈 시점 이런 것도 다 잡아드리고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끔 매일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뭐 달별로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강프로 정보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솔라의 움직임 일단 오백사십오 원 여자리가 중요 자리예요. 여자리에서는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자리를 잡아놨고 여자리에서는 좀 걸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 안에서 오르기 전까지만 여 안에서만 발라먹는 걸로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움직임 괜찮습니다. 움직임 괜찮고 좀 더 좋은 움직임, 어, 기대가 되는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일단 강프로 정보방에 사백십육 원에 어, 추천이 나간 겁니다. 일단 지지를 받는 여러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추천이 나갔습니다. 어, 꼭 영상에서 이렇게 수익처럼 올려드리는 이런 코인도 있지만 비공식적으로 저희 단톡방에서 다 이렇게 수익 내드릴 수 있게끔 잡아드리니까 많이들 오셔서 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